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기다림의 절기인 대림절 기간입니다. 이 시간 특별히 우리 마음에 주님을 기다리는 간절한 기다림에서 오는 설렘과 기쁨, 용기와 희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빕니다. 오늘은 무엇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대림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그동안 기다림에 대해서 첫째 주일, 둘째 주일 말씀드렸습니다. 기다림을 간직하고 또 기다림의 사람으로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다림의 모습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릴 텐데, 기다림의 모습은 제가 볼 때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설렘으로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이 있습니다. 다음에 묵묵함으로 기다리는 그러한 기다림이 있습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기다려야 할 그러한 기다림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먼저 설렘으로 기다리는 그러한 기다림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마음속에 다시 오실 주님, 또 새하늘 새 땅을 기다리는 그런 간절한 기다림 속에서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12월이면 거리에는 기다림의 기쁨을 노래하는 캐럴이 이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기다림에서 오는 설렘으로 기다리는 기다림, 기다림에서 오는 설레임을 뜻하는 그런 기다림이죠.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런 귀절이 있죠. 밀밭에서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이렇게 얘기를 건네죠. 가령 내가 오후 4시에 온다고 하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행복해질 거야. 이런 말을 어린 왕자에게 합니다. 여우는 친구를, 보고 싶은 친구를, 그리운 친구를 기다리는 기다림에서 오는 그 설렘과 행복을 이야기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다림은 많이 겪었을 것입니다. 아마 어린 시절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아마 여러분들 몇 주 전부터 이렇게 몇 달 전부터 막 기다렸을 것입니다. 빈 가방을 메고 왔다 갔다 하기도 했을 테고, 이름표를 달고 왔다 갔다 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기다림, 설렘으로 기다리는 기다림. 우리는 이러한 설렘과 행복의 기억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린 이 대림절을 맞이해서 우리 마음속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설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리스도의 성탄을 우리가 다시 그런 그 어린 시절의 그런 마음처럼 설렘과 어떤 기쁨으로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그런 기다림 많이 있습니다. 새 집을 계약하고 입주하는 날을 기다리는 기다림, 그런 것들이 아마 어떤 설렘에서 오는 기다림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신부님, 제가 평생에 처음으로 이제 집을 내 이름으로 이제 사게 됐습니다. 꼭 오셔서 축복식을 해주십시오 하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집을 우리의 형제자매가 집을 샀다니까 기쁘고, 또 집을 샀는데 하느님께 기도하며 이제 들어가고 싶다는 그 마음이 예뻐서 기쁘고 그렇습니다. 이런 그 기다림, 설렘과 어떤 그 기쁨에서 맞이하는 그런 기다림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기다림은 묵묵함으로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림은 우리 삶의 미덕이고, 기다림은 인격이고, 기다림은 성숙입니다. 나의 인격과 기다림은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다림을 그저 시간 낭비로 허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나를 돌아보고 또 다른 사람과 세상에 대한 나의 시야를 넓히고 삶의 지혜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으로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이 바라는 일이 곧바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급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자녀들이 내 뜻대로 자라지 않는다고 성급해하거나 불만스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묵묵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어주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분노하지 말아야 합니다. 묵묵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묵묵한 기다림이 필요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도소에 가보면요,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이제 영등포, 우리 성공회는 영등포 교도소에 많이 갑니다. 우리 도봉교회 멤버들도 그 몇몇 분들이 영등포 교도소를 찾아가서 한 달에 한두 번 기도해주고 간식도 사서 주고 그럽니다. 그때에 이제 저 한번 갈 기회가 있어서 그분들한테, 재소자분들한테 설교를 하고 같이 간식을 나눠 먹고 온 일이 있습니다. 어리버리하게 생긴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눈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똑똑해 보이는 사람들이 다 앉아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나중에 들어보면 이런 말을 제일 많이 합니다. 신부님, 그때 내가 화가 났을 때 1분만 참았더라면, 3분만 참았더라면, 그때 내 속에서 막 불이 날 때 내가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제가 여기 오지 않았을 텐데, 그때 그 유혹의 순간에 내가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내가 여기 오지 않았을 텐데, 그때 운전 중에 내가 1, 2초만 신호를 기다리면서 참았더라면 그때 내가 큰 중대사고를 일으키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하면서 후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부족을 후회합니다. 기다림의 부족. 여러분, 우리 화난다고 그때 막 행동을 해서는 분노 속에서 나오는 행동은 하나도 선한 행동은 나올 수 없습니다. 분노 가운데 나오는 말은 하나도 쓸 말이 없습니다. 분노 가운데 나오는 얼굴빛과 눈빛은 하나도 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야. 묵묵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내 마음의 분노가 가라앉기를, 나의 자녀나 나의 아내나 나의 남편의 삶이 바뀌기를, 신호등이 바뀌기를 우리는 묵묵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림이 없는 삶은 경솔합니다. 가볍습니다. 기다림이 없는 삶은 뒤늦은 후회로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림절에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다림은 믿음으로 기다려야 할 기다림이 있습니다. 기쁨으로 기다려야 할 기다림, 묵묵함으로 기다려야 할 기다림, 믿음으로 기다려야 할 기다림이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은 기다림의 사람이며 매우 특별한 분입니다. 특별히 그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기다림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는 다가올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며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다림의 삶을 살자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베풀다가 기다리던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헤로데 왕이 동생의 아내를 뺏어서 산 것을 보고 지적을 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가운데 그는 예수님의 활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어디서 복음을 선포해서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었다더라. 어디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을 베풀었다더라. 이런 소식을 감옥에서 듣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제 내일이면 주님 오시겠지. 왜? 나는 뭐 했습니까? 예수의 오시길, 메시아의 오시기를 내가 준비하라고 외친 사람이니까 내일이면 오시겠지. 모레면 오시겠지. 한 달 뒤면 오시겠지. 메시아가 나를 와서 꺼내주실지 몰라. 나를 만나주실지 몰라. 라고 그는 기다립니다. 왜? 광야에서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라고 외쳤던 그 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감옥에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그는 혼란스럽습니다. 혹시 내가 메시아를 잘못 알아보았나? 그런 마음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희망과 절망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그러한 순간에서 사람들을, 자신의 제자를 예수님에게 보냅니다. 기다림의 내용을 확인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묻게 하죠. 선생님이 오실 그분이십니까? 오실 그분이라는 것은 메시아의 다른 말입니다. 선생님이 메시아이십니까? 선생님이 그리스도이십니까? 선생님이 오실 그분입니까? 라고 제자를 통해서 묻습니다. 자신의 기다림을 분명히 하기 위한 그러한 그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이러한 물음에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그대로 제자들에게 전하게 합니다. 너희는 나에게서 듣고 본 것을 그대로 가서 요한에게 얘기하라. 소경이 보고 절름발이가 걷고 귀신이 물러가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가서 세례 요한에게 그대로 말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내가 바로 세례 요한이요, 내가 바로 당신이 기다리고 선포하고 준비하라고 외친 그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께서 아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기다림의 확신을 다시 갖게 되죠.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나중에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다 예수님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죽은 다음에 세례 요한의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에게로 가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예수가 보낸 제자들을 통해서 기다림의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이러면서 예수께서는 세례 요한을 칭찬하시는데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느냐?
바로 세례 요한을 보러 나갔지 않았느냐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극칭찬을 하십니다. 하늘 아래, 우리 한국에서 그 하늘 아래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 가운데 세상 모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혹시 이 가운데 여인에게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 있어요? 다 우린 여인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여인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하늘 아래 이런 표현이지만 예수님 당시 표현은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 가운데 가장 으뜸 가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라고 칭찬을 해주십니다. 요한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절망 가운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도 기다림을 놓지 않고 있는 세례 요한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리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사실 우리 세상을 살다 보면은 믿음으로 기다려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주님 안에서 이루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독일의 여기 뮌헨, 독일의 뮌헨 지방 그 밑에에 그 다카우라는 그 지역에 다카우라는 강제 수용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1933년에 히틀러가 정치범들을 가두기 위해서 만든 수용소였는데 2차 대전이 일어나면서 정치범들 대신 누굴 다 거기다 수용했어요? 유대인들을 갖다가 수용을 했습니다. 1945년 2차 전쟁이 끝나고 나서 보니 그 강제 수용소에 20만 명이 수용되어 있었는데 약 3만 5천 명이 굶어 죽거나 가스실에 가서 죽거나 인체 실험용으로 죽었다고 합니다. 3만 5천 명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이죠. 그런데 그 수용소의 벽에 방마다 무슨 글이 써여 있었는고 하니 아니마임으로 시작되는 히브리 말입니다. 아니마임으로 시작되는 노래들이 있었습니다. 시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방마다 그 아니마임으로 시작되는 말을 쭉 써놓고 그것을 힘들고 어렵고 내 옆에 방의 사람이 가스실로 끌려갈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마밈으로 여기 그 시작되는 시를 또는 노래했다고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는 믿는다. 태양이 빛나지 않을 때도 태양이 있음을. 나는 믿는다. 사랑을 느끼지 못할 때에도 사랑이 있음을. 나는 믿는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에도 하느님의 계심을.
나는 믿는다. 평화의 그날이 이 땅 위에 오리라는 것을, 더딜지라도 그날이 반드시 오리라는 것을 나는 굳게 믿는다. 이게 아니마밈으로 시작되는 시요 노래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방벽에 이 노래 가사를 새기고 이 노래를 부르면서 수용소에서 수년의 그 기간을 견뎌냈다고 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기다림도 이와 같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세례 요한의 기다림이 바로 이러한 기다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로서 해야 할 기다림 중에 하나는 바로 믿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기다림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대부분의 모든 기다림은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기다리는 기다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대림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기다림의 내용을, 내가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지, 누구를 기다려야 하는지 기다림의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다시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흔들릴 때에 사람을 보냅니다. 내가 기다려야 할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는 기다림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다시 거기서 힘을 얻어서 감옥소에서 순교할 때까지 그는 삶을 이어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기다림의 내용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기다림의 내용의 첫 번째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리라는 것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느님 나라에 대한 그런 기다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주님 오시기 1400여 년 전에 이미 그는 기다림을 하늘나라를 내다보면서 소경의 눈을 뜨고 귀머거리 귀가 열리고 절름발이가 껑충껑충 뛰는 그러한 사자굴에 사자와 이리가 함께 뛰노는 그러한 세상을 내다보는 그런 기다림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대림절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내가 누구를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새하늘 새 땅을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이 독서 야고보서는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의 환경이 실망스럽고 절망스럽고 어려울지라도 참고 기다리라, 끈기 있게 기다리라, 믿음으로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기다림은 인격이고 기다림은 성숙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다림은 믿음이기도 합니다. 믿음. 왜냐하면 우리가 끝까지 믿음 가운데 기다리고 기다림 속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는 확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입니다. 다시 한번 이 대림절에 여러분 기다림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의심 없이 새하늘 새 땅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이 지역의 어려운 가난한 학생들을 위해서 정성껏 도시락을 싸서 그네들을 섬기는 그 어린이 학생들을 섬기는 아주 고운 아주 따뜻한 두 분이 오셨는데, 그런 것은 바로 새하늘 새 땅, 우리가 묵묵히 수고하고 땀 흘리고 봉사하고 섬기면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지리라는, 하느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리라는, 이 세상이 따뜻해지고 평화로워지고 사랑스러워지리라는 기다림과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런 봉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대로 오늘 끝까지 견뎌낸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끝까지 기다림을 일구어낸 사람은 행복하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이 대림절 기간에 설렘의 기다림, 묵묵함의 기다림, 믿음의 기다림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